네, 저번에 제가 영상을 만든 것을 쭉 보니까 이게 지금 영상에서 모니터 화면에 보이는 것하고 유튜브에 올렸을 때 그 잘리는 화면이 좀 치수가 다른 것 같아요. 계속 이런 것을 여유있게 영상을 잡았는데도 화면에서는 뭐 잘리지 않는데 동영상 유튜브에 올린 것은 자꾸 잘리네요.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자, 구를 그릴 땐 기본적으로 사과를 그리듯이 위도 경도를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지 되죠. 그래서 빛이 오는 방향을 기준으로 그 반대쪽이, 빛이 오는 방향과 정반대쪽이 직각으로 꺾이는 그쪽이 가장 어둡고 뒤로 가면서 점점점 밝아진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두운 톤과 중간 톤과 밝은 톤이 이루어지고, 그 중에서 특히 중요한 것은 빛이 올 때 빛과 어두움 관계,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빛과 어둠, 그리고 거기에서 어두운 데를 약간 잡아주면 기본적인 구가 보여요. 그렇지만 여기서 좀 더 세분화시킨다면은 중간면도 같이 잡아서 밝은 면, 중간면, 어두운 면을 잡아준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이제 반사광까지 해서 밝은 색깔, 중간 색깔, 어두운 색깔, 반사광, 그리고 거기에서 그림자 하면 기본 덩어리감이 이루어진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도 이거를 평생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제대로 표현을 해보고 그런 경험이 없이 그냥 세상을 산다라는 거는 참 너무 좀 각박한 어떤 삶의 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저는 그림을 뭐 한 중학교부터 했으니까 한 45년 정도를 그렸는데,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일반인들에게 정말 아쉬운 것은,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해서 군인들 같은 경우는요, 이 기본적인 그림을 배우면 뭔가 이렇게 사격을 할 때 직관적인 대상에 대한 어떤 타겟이 정확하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구를 볼 때도 위, 아래, 좌우를 보면서 그 형태를 감지하듯이 우리가 사격을 할 때도 어떤 그 사격을 하는 사람과 그 타겟과의 그 관계를 그 총을 봐서 총에서 이렇게 딱 조준을 맞추는데, 이것도 하나의 직관이거든요. 우리가 그림을 배우면 그 그림에 의해서 그런 직관력이 키워지기 때문에 미술대학을 다니던 사람들이 군대를 가면 그 특등 사수들이 많아요. 그렇게 되는 이유가 그 학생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특히 드로잉을 통해서 그런 직관력에 대한 감각이 새로워진다는 것이죠. 아니면 뭐 직장 생활을 할 때 무슨 그림과 전혀 관계없는 일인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뭔가 그 공간에 대한 지각력이나 아니면 뭔가 어떤 그 사업적인 어떤 그 비즈니스나 어떤 계획을 설계할 때도 알게 모르게 그림을 통해서 그 직관력이나 공간감에 대한 능력이 있으면 충분히 더 아주 그 기발한 생각이나 발상을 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반 사람들은 그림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훈련조차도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그 뇌에서의 그런 어떤 그림을 통해서 활용될 수 있는 뇌의 어느 부분의 그 발전이 그냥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새는 뭐 디자인이 중요하다. 자동차도 디자인이 참 좋지만 뭐 일반적인 어떤 인테리어나 자기가 무슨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사업의 프로젝트를 할 때 그 계획을 세우고 그 기한을 올릴 때도 그 나름대로 어떤 일의 앞뒤나 어떤 기승전결에 대한 그런 분석 능력이 있는데요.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배우시면은 그림을 통해서 그러한 능력과 안목을 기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맨날 뭔가 직장 일을 하고 저녁 때 그 무료하게 그냥 무엇을 할 것인가, 그 무료한 사람들과 만나서 술이나 먹고 그냥 공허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내가 어디를 갔을 때 그런 눈에 보이는 아주 아름다운 풍경이 있다면 그 풍경을 가볍게 스케치를 해서 뭔가 자기 어떤 정서적인 풍요로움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그것이 꼭 완벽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약간 어설프더라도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 방법적인 것을 제가 이제 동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걸로 배우면 그냥 보고 끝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건 뭐 구태 얘기할 필요가 없죠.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우리 아이들한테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도 행동으로 옮겨봐라. 우리가 축구를 하더라도 축구의 기본기를 가지고 자기가 직접 훈련을 통해서 연습을 해보지 않는다면은 그것이 머릿속으로 그냥 그렇구나라고 멈춰버리는데 행동을 하면은 그 동작을 통해서 근육이 생기겠죠. 근육이 생기면 그 머리의 어떤 그 뉴런이나 이런 어떤 발전할 수 있는 세포들이 더 발전이 되니까 몸으로도 동작으로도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이 그림도 그러한 이유를 위해서 단지 그림을 위한 그림이 아니고요. 그림을 통해서 보다 다른 일상적인 삶에서 아주 풍요로움과 어떤 그 능력의 극대화를 위해서도 아주 중요한 것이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기본적인 얘기들 제가 설명하는 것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 그렇지만 막상 그려보면 어려움에 직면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냥 보는 것과 그 직접 내가 손으로 따라 할 때는 분명히 내가 그냥 단순하게 선을 긋는 이 속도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 선을 긋는 것조차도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은 그럼 당신이 한번 해보시오 그러면은 그게 잘 안 돼요. 간격을 촘촘하게 붙여서 쓰라 그랬는데도 자기도 모르게 간격을 벌려놔요. 어느 정도냐 하면 제가 가르치면서 물론 이제 여러분도 수채화를 할 거지만은 수채화 파레트에다가 이제 물감을 짜는데 빨강, 파랑, 노랑 색깔별로 짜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물감 짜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초등학교 1학년조차도 따라서 그리는데, 따라서 하는 행동인데 어떤 사람은 그걸 제대로 따라서 하지를 못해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아주 단순한 건데 그냥 초등학교 1학년 정도의 그 지적인 능력이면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른인데 그것을 여러 번 얘기를 해도 이상하게 만들어 놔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물감을 다시 짜게 만들고, 그러니까 무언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사람은 알게 모르게 자기가 살아오면서 갖고 있는 자기만의 그 버릇, 타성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공황장애도 오고 또 심리적인 어떤 그 장애를 많이 겪게 되는 이유가 아주 객관적으로 자기의 어떤 생각이나 행동을 객관화시킬 수 있는 그 훈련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게으른 사람들은 게으른 사람대로, 뭔가 좀 이렇게 태만한 사람들은 태만한 사람대로 자기 습관에 길들여져 가지고 그것을 스스로 개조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쭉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오육과학을 그린다라는 거, 또 빛과 어둠을 생각한다는 거, 사과를 그릴 때 빛과 어둠을 생각해서 구조를 분석을 한다, 그런 것들도 잘 생각을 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혼자만 보시지 마시고 주변의 사람들한테도 꼭 저희 이 동영상과 이 존재를 알려서 서로 공유할 수 있다면 더욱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눈을 그릴 때도 항상 시작과 정점과 끝점을 본다라는 거, 항상 기본꼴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대미술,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그 밴드 이름이에요. 밴드 이름이니까 여기 들어가서 좀 더 많은 그림에 대한 이해의 폭도 넓혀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 동영상을 앞으로 꾸준하게 계속 펼쳐나갈 거기 때문에 좀 더 저희 동영상이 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밴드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이렇게 잠깐 얘기를 했는데 시간이 또 지나버렸네요. 자, 여기서 그래도 뭔가 하나 새로운 거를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이 사람이 이제 박찬호, 언뜻 봐도 박찬호 얼굴 같이 보이죠. 그렇죠? 사람은 누구나 그 얼굴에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그러니까 눈이 약간 눈초리가 위로 올라간 사람이 있고, 눈이 좀 작은 사람이 있고 큰 사람이 있고, 그리고 눈썹이 가는 사람이 있고 두터운 사람이 있고, 그렇죠? 이런 골격, 광대뼈와 이 턱과의 관계도 다 있고 입술 모양도 다 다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입술을 우리가 한번 그려보자. 이 책에 있는 것을 참고로 해서 입술을 한번 그려보면요. 자, 입술. 자, 입술. 요거를 한번 그려보죠. 기본적으로 이제 입술을 그리면 항상 인중 부분이 있고, 내려와서 끝부분, 내려와서 이쪽에 끝부분이 있죠. 그죠? 그리고 또 가운데 입이 약간 벌려 있으면 여기서도 10분이 됐다라는 알림이 오는데요. 자, 입술이 좀 약간 벌려 있고, 자, 인중 부분 또 약간 입술이 벌려 있습니까? 이렇게. 또 아랫입술 시작, 정점, 끝점이죠. 이렇게 하면 입술의 아주 특징이 드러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구륜근이 있어요. 입술의 좌우의 표정을 움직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면이 면 방향으로 이렇게 굴곡이 져 있으니까 음영도, 입술도 약간의 그 갈라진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쪽 어둡다. 물론 이 안에도 이제 뭐 이빨도 있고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그런 건 단순화시켜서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인중. 예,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리면 입술의 표정은 그대로 드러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아랫입술에 이런 약간 굴곡진 느낌들 잡아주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입술을 그린다. 자, 여기서도 그런 포인트, 정점과 끝점, 정점과 끝점, 정점과 끝점이라는 그 포인트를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옆에서 볼 때도 옆에서 자, 인중이 있고 입술에 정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끝점이 있죠. 그리고 구륜근이 있고, 또 여기서 아래쪽으로 또 이렇게 내려가요. 또 아랫입술 정점이 있죠. 정점이. 자, 저 안쪽에, 저 뒤쪽에 입술이 있고 그 안쪽에 입 안이 있죠. 또 아랫입술에 정점이 있고 아래쪽으로 있고, 그러면서 이제 명암을 넣어준다. 이런 식으로. 또 면의 굴곡을 따져가면서 그 질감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 또 구륜근을 표현해 주면은 기본적인 사람의 입술의 표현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기본적인 눈을 그릴 것이냐, 코를 그릴 것이냐, 입을 그릴 것이냐, 아니면 뭐 귀를 그린다. 예, 귀 같은 경우는 또 우리가 실제 사람을 보고 그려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귀도 시작 부분이 있고 정점이 있어요. 그리고 끝점이 있죠.
이게 귀의 기본 꼴이에요. 그리고 그 안쪽에 시작과 정점이 있고, 여기 귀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죠. 시작, 정점, 끝점. 자, 이렇게 날려. 안쪽에 음영이 있어요. 음영. 약간 귀가 울퉁불퉁하니까. 자, 여기에도 약간 귓볼의 느낌이 있고, 물론 이제 이런데 약간 그림자가 나오고, 요 귓볼에도 두께가 있으니까 음영이 약간씩 생기는 거. 그리고 이런 데서도 약간의 주름, 약간의 주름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면은 기본적인 귀의 모양새가 드러나는 것이죠. 항상 시작과 정점과 끝점을 봐주라. 시작과 정점과 끝점을 봐주라. 그러면 기본 형태는 이루어져 보이니까 항상 그런 어떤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굴곡이 있을 때도 이걸 다 봐주는 것이 아니라 시작과 정점과 끝점, 정점과 시작과 끝점, 정점과 끝점 이렇게 잡아주면 이 안 그려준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 보여서 형태를 비슷하게 직관적으로 표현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자꾸 훈련을 하면은 그 직관력이 커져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군인들은 특정 사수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일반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 이제 직장 생활을 할 때 자기가 무엇을 하든 간에 그 부분에서 굉장한 어떤 그 순발력을 갖고 뭔가 일을 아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